자, 지금 바로 엎드려서 한쪽 다리를 개구리 자세를 만들고요. 그대로 다리를 한번 들어 올려 보세요. 이때 만약 허리에 힘이 들어가거나 다리가 육십 도 이상 올라가지 않는다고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을 꼭 주목하셔야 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재활의 모든 것 문쌤재활입니다. 자, 앉아있을 때 이 찌릿찌릿한 고관절 통증, 그리고 걸을 때마다 이 뻑뻑한 느낌들, 혹시 그냥 나이가 들어서 그래 라고 넘기셨나요? 움직이지 않아서 굳어버린 고관절과 약해진 코어 근육 때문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단 십 분만 투자하면은 고관절 통증을 예방하고 또 유연성을 되찾을 수 있는 운동 루틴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따라오시면요, 허리와 골반이 한결 가벼워질 수 있어요. 골반 가동화 운동입니다. 먼저 다리를 펴고 길게 앉은 자세에서 한쪽 다리를 그대로 감싸서 그대로 가슴 쪽으로 당겨주세요. 좌우로 고관절과 몸통을 회전시키면서 부드럽게 골반의 가동화 운동을 진행합니다. 총 열다섯 번 진행할 거고요. 둔근이 늘어난다는 느낌에 집중하면서 움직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근 스트레칭입니다. 한쪽으로 무릎을 모은 상태에서 앉아주세요. 한쪽 다리는 내회전, 한쪽 다리는 외회전으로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외회전 쪽으로 어깨가 터치하고 올라오는 동작을 반복해서 진행해 볼게요. 열다섯 개 역시 진행합니다. 천천히 내려갈 때 어깨가 무릎에 터치가 되고 그대로 올라오는 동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내려가면서 고관절 쪽에 스트레칭이 되고 올라오면서 반대쪽 고관절의 가동화 운동이 될 수 있습니다. 골반 안정화 운동입니다. 네발기기 자세에서 진행할 거고요. 한쪽 무릎 아래 폼블럭을 위치한 상태에서 네발기기 자세를 진행합니다. 이때 떨어진 골반을 위쪽으로 끌어올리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골반과 허리, 등, 목, 머리를 고정한 상태에서 그대로 무릎을 위쪽으로 들어 올리는 동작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무릎을 바닥에 터치하고요. 다시 골반을 정위치까지 끌어올리는 동작을 연달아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골반이 움직일 때 척추가 잘 고정된 상태에서 움직일 수 있도록 운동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골반 회전 운동입니다. 네발기기 자세에서 무릎을 모은 상태에서 진행합니다. 그리고 골반을 좌우로 돌려줄 텐데요. 무릎을 양쪽으로 움직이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이때 허리의 과도한 회전보다는 골반의 움직임을 만들어준다는 감각으로 운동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엉덩이 걷기 운동입니다. 다리를 펴고 길게 앉은 상태에서 허리를 바로 세워줍니다. 그 상태에서 천천히 엉덩이 걷기를 진행할 거예요. 한쪽 다리를 들어 올려서 앞쪽으로 걷는 운동입니다. 말 그대로 엉덩이로 걷는 움직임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천천히 앞쪽으로 다섯 걸음, 뒤쪽으로 다섯 걸음씩 반복적으로 두 세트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허리 골반 회전 운동입니다. 엉덩이를 대고 앉은 자세에서 뒤꿈치만 지지한 상태에서 그대로 브릿지 자세를 위치해 줍니다. 골반을 좌우로 회전하는 동작을 스무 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도 상체가 잘 고정된 상태에서 골반의 움직임만 복부와 허리 근육을 이용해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측과 좌측의 비율을 동일하게 할 수 있도록 주의하면서 운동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이 루틴을 매일 십 분씩만 실천해 보세요. 앉아있을 때 그 뻐근함, 그 걸을 때의 불편함이 점점 더 사라질 겁니다. 특히 이 허리 통증 또는 좌골신경통, 고관절의 뻣뻣함으로 인해서 고생 중이시라면은 오늘 배운 운동 루틴이야말로 정말 큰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해두시면은 매주 통증 없는 몸 만들기 위한 루틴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또한 내 몸의 오래된 통증으로 고생 중이시라면은 문쌤재활 일 대일 재활운동 컨설팅을 통해서 보다 정확한 원인을 찾고 맞춤 운동 루틴을 제가 구성해 드릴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 문쌤재활 검색하셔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세요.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당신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안녕.